안녕하세요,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방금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2시 43분입니다. 지금 시계가 2시 43분, 새벽입니다. 지금 좀 추워서 목도리도 아직 안 풀었습니다. 이 목도리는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남네요. 모자는 제가 아침에 이제 이렇게 <laughs> 머리가 좀 지저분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 사무실입니다. 저쪽이 제 책상이고 모니터가 이제 세 개가 있죠. 뭐 컴퓨터 가지고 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다음번에는 이제 이쪽하고 이쪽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카메라를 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이러면 일이 좀 많을 것 같아 가지고 뭐 바로 스마트폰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제가 하는 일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뭐 돈 안 드는 일도 이제 몇 가지 하고 있는데, 뭐 돈 되는 일이 <laughs> 두 가지죠. 하나는 이제 생활역학, 이제 음양오행을 가지고 교육하는 거, 이제 동영상 만들어서 이제 교육하는 거, 이제 그거가 제가 하고 있는 이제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보이듯이 이제 발효 미생물 뭐 그 관련 일들, 이 두 가지가 이제 실질적인 이제 수익 구조고, 뭐 그 외에 뭐 이제 뭐 조그만한 언론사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신문사죠. 이제 인터넷 신문사도 하나 가지고 있고, 그리고 출판사도 <laughs> 하나 가지고 있고, 뭐 또 식품회사, 식품 제조회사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뭐 언론은 뭐 무조건 돈 안 됩니다. 돈 안 되고, 뭐 출판사도 책이 한 9권인데 저자가 저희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직접 이제 적어가지고 우리가 출판한 그런 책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별로 돈이 안 되죠. 이제 유일하게 이제 생활역학 동영상 이제 패키지, 이제 전문가 학습 패키지 강의, 그게 이제 조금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발효 미생물 이제 요게 이제 조금 잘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저보고 뭐 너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오만 것 때만 거 왜 다 하냐 이러는데, 사실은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거의 한 5가지 정도인데, 그 중에서 실제 돈 되는 거는 2가지고, 그리고 이 5가지를 다 통틀어서 하나로 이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저는 스토리, 이야기를 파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이제 좋게 이야기를 하면 꿈을 파는 사람이죠. 그 사람들한테 꿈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꿈을 심어주고 그다음에 그 꿈에 힘을 이렇게 주면서 꿈을 파는, 그게 이제 제 정확한 직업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이제 제 직업이 이거 한국 뭐 이제 직업 무슨 보감인가? 거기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laughs> 저도 어떤 뭐 직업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면 좋을까 이러는데 거기에 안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제 나름대로 이제 제가 하는 일을 분류를 해보니까 방금 말한 그게 저희 정확한 그런 직업입니다. 자, 저는 이제 오늘은 이제 역학, 이제 사주팔자 역학하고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요즘 주변 사람들이 다들 어렵다 그럽니다. 지금 이제 자영업자가 올해 10월 달까지 66만 군데가 문을 닫았다 그럽니다. <laughs> 제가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그 66만 군데 중에서 제 아는 이제 사람들도 한 열 몇 곳이 있죠. 그래서 자영업자가 뭐 이제 거기만 가면 제가 이제 좀 나름대로 뭐 이제 식당 하는 사람한테 가면 <laughs> 잘 얻어먹고, 뭐 또 다른 가게 하는 사람한테 가면 나름대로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는 이제 제가 혜택을 많이 받았는데 그 사람들이 자꾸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제 평소에 친한 사람들이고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문을 닫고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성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웃이 잘 돼야 되죠. 내 주변이 잘 돼야지 저도 편하고 또 저도 잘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웃이 이제 이렇게 불편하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결국 그게 저한테까지 이제 오기 때문에 그게 조금 걱정이 되고 그럽니다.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뭐 조금 뭐 직장 다니다가 아니면 뭐 자영업을 하다가 그걸 나왔다, 지금 할 게 없다 이런다 그러면 저는 이제 사주팔자 생활역학 그거를 꼭 한번 공부하라고, 그걸 한번 공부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일단은 이거 개업하는데, 창업하는데 밑천이 거의 안 듭니다. 그냥 조그만한 사무실, 조그만한 공간만 있어도 가능하고, 그리고 뭐 책상 하나에다가 요즘 이제 노트북이 가격이 되게 쌉니다. 책상 하나에 노트북 하나만 있어도, 물론 프린트기도 같이 있어야 되죠. 노트북과 프린트기만 있어도 얼마든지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최저임금이 올라가지고 이제 사람 쓰기가 사실은 이제 겁이 나죠. 근데 이건 혼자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혼자 외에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이제 개인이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이제 목이 좋아야 되고 뭐 이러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SNS, 요즘은 이제 뭐 스마트폰을 통해서 지금도 제가 스마트폰을 이렇게 세워놓고 혼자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듯이 SNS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 이제 플랫폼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밴드, 뭐 유튜브, 그리고 뭐 페이스북, 그리고 카카오스토리, 이제 이런 게 이제 인스타그램, 이런 게 플랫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잘 나가고 있는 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5대 플랫폼이죠. 그래서 이 플랫폼을 통해서 얼마든지 자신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서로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들은 연락을 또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모든 것이 연결된 그런 사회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뭐 목 좋은 데서 뭐 홍보비를 많이 써가지고 뭐 알리고 어쩌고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5대 플랫폼을 통해서 지금 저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지금 스마트폰하고 저하고 이제 거리가 떨어지다 보니까 마이크 소리가 안 들어갈까 봐서 제가 이 무슨 마이크를 하나 샀습니다. 이거 한 10만 원 정도만 하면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서로 연결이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지금 소리 같은 거 잘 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래서 지금은 모든 것이 이제 연결된 그런 세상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밑천을 적게 드리고, 적게 드린다는 건 거의 안 드리는 겁니다. 사무실 하나 뭐 코딱지만한 거 하나 하는데 돈 얼마나 들겠습니까? 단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실력입니다. 이 이제 철학관이라든지 뭐 사주 봐주고 이런 게 서비스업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업에서 서비스를 잘해야 되죠. 그러니까 고객이 내한테 답답해서 물으러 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력을 잘 갖춰가지고 그 고객한테 잘 컨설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람이 또 다음에 또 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철저하게 내 능력, 내 실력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을 안 써도 되고 또 목이 안 좋아도 되고, 왜 어차피 이 SNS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홍보를 하기 때문에 물어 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전화로 상담하면 돼요. 전화로 <laughs> 얼마든지 그게 가능합니다. 뭐 전화를 하기 싫으면 화상통신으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뭐 문자를 해도 되고, 그분하고 이제 1년 계약을 해가지고 매달 그 운세 같은 걸 전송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번 달 운세는 이러이러 하니까 또 며칠 며칠 며칠은 조심하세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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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 그걸 뽑아가지고 매달 전송을 시켜주면 되죠. 그래서 또 문자로 보내주는데 그 문자가 무한대로 공짜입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한 5만 원짜리 정도 요금제를 쓰게 되면 문자가 공짜입니다. 저는 한 달에 문자를 한 7,000군데 정도 제가 보통 보냅니다. 왜 8,000군데 하면 그 스펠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7,000군데 정도를 보내는데 그 공짜입니다. <laughs> 무한대로 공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렇게 보내면 뭐 답장은 뭐 그렇게 많이 안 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죠. 그리고 이제 계속 이렇게 소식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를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그 관계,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지금은 얼마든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하시는 일이 조금 안 된다 해가지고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번 기죽고 무너지고 그 하게 되면 조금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안 되더라도 일단 큰 소리 치고 나와서 공부하십시오. 아, 나 책 놓은 지 오랜데 내가 지금 나이가 뭐 50이다. 내가 나이가 60이다. 아, 60에 무슨 공부해. 60에 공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젊어서는 이제 암기 과목 이런 거는 잘 되죠. 뭘 외우고 이런 거는 아무래도 어릴 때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역학은 암기 과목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사주팔자 뭐 음양오행을 암기 과목으로 생각하는데 이거 절대 외우면 안 됩니다. 역학은 이해하는 학문입니다. 그 이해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해력은 아무래도 연륜이 있어야 돼요. 좀 세상을 좀 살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뭐 좀 이렇게 세상 풍파를 겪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만이 이제 그런 이해력이 커지죠. 그게 키워지기 때문에 오히려 나이가 좀 들어가지고 역학 공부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사주팔자 그게 결국 그 8글자 안에 사람 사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별 이야기 아닙니다. 뭐 화성 이야기도 아니고 달나라 이야기도 아닙니다. 결국 그 8글자 안에 사람들의 사는 이야기, 사람들이 사는 이야기가 뭡니까? 부, 기, 빈, 천, 희, 노, 애, 락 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이 또 이제 물어봅니다. 이제 뭐 역학하면 뭐 이제 너는 뭐 다음 달에 뭐 3,750만 원이 들어와, 아니면 뭐 매달 달에 뭐 2,500만 원이 나갔어, 뭐 이렇게 맞추는 줄 아는데 그거 잘못됐습니다. 어떻게 뭐 사람도 아니고 귀신도 아니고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까지 맞춥니까? 근데 이제 역학 문화를 이제 그런 쪽으로 마치 이제 이렇게 그거 하듯이 이제 그런 식으로 문화가 흘러가서 그렇지, 실제로 사람들이 물어보는 건 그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걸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역학 공부를 하면서 꼭 필요한 공부가 있다고 그러면 저는 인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문학 공부가 바로 사람 사는 이야기죠. 사람 이야기가 인문학이에요. 그래서 역학과 인문학을 접목시킨 그런 이제 컨설팅 방법, 이제 그런 학문, 그게 요즘 현대인들한테 각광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남하는 분들 옛날 사람들은 이제 뭐 동쪽에서 왔지, 서쪽에서 왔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뭘 하나 딱 맞추면 그런데 이제 호감을 가지고 그랬는데, 요즘 젊은이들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층이 여러분들이 고객이에요. 그들의 수요를 여러분들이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들은 이제 이런 이제 과학적인 거, 논리적인 거, 체계적인 거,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옛날처럼 뭐 그런 이제 뭐 이렇게 마치 이제 귀신처럼 하는 건지 이런 거는 지금은 각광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역학하시는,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그럽니다. 그동안 무슨 일을 했는데요. 이제 자기가 했던 일, 자기가 잘하는 일, 그거하고 이 사주팔자하고 접목을 시키세요. 그러면 세상에 없는 그 아이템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만약에 이제 학생들을 가르쳤다. 이제 그러면 초등학생하고 초등학생을 가르쳤다 그러면 초등학생과 사주팔자가 연관된 새로운 이제 그 아이템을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내가 자동차 영업을 했다. 그럼 자동차 영업하고 사주팔자하고 관련된 아이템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내가 공인중개사를 한다. 그럼 공인중개사하고 사주팔자하고 연결된 새로운 아이템. 내가 뭐 영어를 잘한다. 내가 일본어를 잘한다. 내가 중국어를 잘한다. 내가 독일어를 잘한다. 그러면 그 이제 언어권 사람들하고 연결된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새롭게 만들어내야 됩니다. 요즘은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에도 뭐 이렇게 뭐 네이버나 다음이 있듯이 일본에도 그 일본을 주도하는 그런 이제 이 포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어를 잘하면 그 가입을 해가지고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어를 잘하면 중국의 그 포탈 사이트가 있습니다. 한국은 뭐 거의 네이버가 다 뭐 좌지우지하고 있는데 중국은 이제 또 다른 그런 포탈 사이트가 있습니다. 독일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영어권에서 아니면 이제 스페인권에서 일어권에서 그리고 뭐 러시아권에서 그 사이트를 이렇게 좌지우지하고 있는 포탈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포탈에 여러분들 여기서 가입을 해가지고 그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사람들하고 얼마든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지금 전 세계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못한다, 절대 낙심하지 마십시오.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면 조금 하고 조금 하고 조금 하고 조금 하고 하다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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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이라는 거는 원래 여러분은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원래 여러분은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동안 이제 좀 살면서 이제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 막 이런 어려움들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짓눌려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어려움들을 하나 둘 덜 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은 원래 잘할 수 있는 여러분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저는 기죽이는 사람을 제일 싫어합니다. 저를 기죽이고 저를 이렇게 이제 그거 하고 하는 사람을 좀 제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뭐 그 사람하고 안 다툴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기죽고 있어야 되죠. 기죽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뭐 한다고 저는 늘 그럽니다. 제가 이제 좀 성격이 덜렁거리다 보니까 10가지 하면 보통 9가지는 실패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뭐 사실은 손해를 많이 보죠. 보는데 근데 한 가지, 10가지 중에 한 가지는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그 9가지 실패해가지고 손해본 걸 한 가지 성공한 거 가지고 거의 커버를 다 하고도 남죠. 그러면 저는 늘 그러죠. 나는 9가지 실패하면서 실패의 노하우를 배웠다. 그래서 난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성공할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야. 이렇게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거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의 성공을 했을 때는 그거는 앞에 9가지의 실패의 노하우 때문에 한 가지가 깔끔하게 성공이 된 거지, 뭐 하나 하자 말자 그게 성공하고 세상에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기죽지 말고 공부를 하다 보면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공부를 하다 보면 점점점 여러분들을 억눌렀던, 여러분들을 기죽이고 여러분들을 기운 빠지게 했던 그런 억눌림들이 슬슬 풀립니다. 그걸 쫄쫄 풀리면서 이제 정말로 힘찬, 정말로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모습이 나옵니다. 저도 요 사무실이 이제 여기 한 100평, 위에 100평, 해가 200평이에요. <coughs> 뭐 하는 일이 아까 뭐 이제 그 저 신문사, 뭐 출판사, <laughs> 그다음에 뭐 식품 제조, 그리고 뭐 하여간 뭐 하는 일이 제가 5가지다 보니까 이제 직원들도 좀 많고 이제 200평입니다. 근데 이제 낮에는 뭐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일을 보통 할 수 없고 새벽에 와서 이제 하고, 낮에 이제 직원들 오면 저는 이제 저쪽에 또 이제 제 개인 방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또 조금 자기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새벽에 나와가지고 혼자서 막 이렇게 하니까 나름대로 이제 이런 힘도 생기고 용기도 생기고 그럽니다. 그리고 제 저쪽에 밖에 있으면 이제 낮에는 책을 많이 봅니다. 이렇게 책을 읽다 보면 마음속에 의심이 이제 사라지고 그리고 나를 짓눌렀던 여러 가지 그 현상들이 이렇게 없어지면서 제가 이렇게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무것도 안 하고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공부를 해보십시오. 시작을 해보십시오. 시작을 해보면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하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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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제 여러분들을 억눌렀던 여러 가지들이 하면서 이제 할 용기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그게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겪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절대 기 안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부전승이죠. 끝까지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못된 성격 때문에 이제 옛날에는 <laughs> 뭐 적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착하게 삽니다. 옛날에 있을 때는 이제 한번 시작했다면 끝까지 하죠. 예, 끝을 이제 꼭 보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 좋은 성격이 아닙니다. 예, 근데 지금은 뭐 이제 많이 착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뭐 남을 <laughs> 괴롭히는데 끝까지 하지 말고 여러분한테 끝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스스로에게 끝까지 한번 노력을 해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뭐든 한 1년 정도만 하면 분명히 변화합니다. 근데 한 달하고 왜 안 바뀌어? 두 달하고 뭐 이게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러면 당연히 안 바뀌죠. 우리가 바뀌려고 그러면 최소한 봄, 여름, 가을, 겨울 1년은 가야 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해가지고 1년은 여러분들이 노력해야지 뭐가 돼 있던 뭐 바뀌어 있는 거죠. 조금 해보고 안 된다 해가지고 그거 해서는 안 되죠. 자, 벌써 또 시간이 훌쩍 <laughs> 지났습니다. 너무 또 길면 뭐 잔소리 한다고 막 또 댓글 달고 이럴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주팔자 역학 한번 공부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해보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힘들이 나타납니다. 한 1년만 한번 해보십시오. 봄, 여름, 가을, 겨울 해가지고 12달만 여러분들이 해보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매일매일 하루도 쉬지 말고 한 3시간 정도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십시오. 분명히 달라지고 변화하고 힘이 생깁니다. 뭘 할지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막 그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제 조금 이제 뭐 스팀 틀고 나니까 이제 조금 따뜻해져서 땀납니다. <laughs> 아까는 추웠는데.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